나 또 준비돼 있지. 빨리 안 오면 안 시켜줘. 빨리 와. 안녕하세요. Hi. 안녕. 국민TV.
여기 먼저.
동메달이라는 결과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메달을 목에 걸고 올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이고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 압박감들이 좀 있었는데 그게 끝나니까 조금은 후련하네요.
참 기나긴 여정이었는데 그 여정의 끝을 어쨌든 메달을 걸고 끝내서 너무 다행이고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팬분들 계속 많이 와주셔서 좋은 것 같아요.
나 또 준비돼 있지.
무거워, 엄청 무거워요.
오, 이거 엄청 크네요.
메달 준비돼 있지.
출정식 어디서 하는지 몰라. 출정식 어디서 해요?
체육관에서.
아, 체육관에서? 나보다 우리 팬이 더 잘 알아. 어떡해. 반성해야겠다. 어떡해. 나 몰랐어. 진짜 몰랐어. 다들 그때 오시는 거죠? 안 가면 안 오면 서운하지 또. 여기까지 와주셨는데.
맞아.
들어가? 가까운 데로 가? 아무 데로. 드세요. 커피 드실래요? 피디님 뭐 드실래요? 그냥 드셔도 돼요. 빨리 안 오면 안 시켜줘. 빨리 와. 잘 먹겠습니다. 빨리 시켜.
시간이 없어가지고. 아, 빨리 고르세요.
KB카드를 쓰라는 용종이 계셨나봐. <laughs> KB카드로 결제 안 했더니 결제가 안 되네. <laughs> 알지.
영상을 네, 팬사랑 넘치는 선수랑 미담 제조해주세요.
아, 이거.